안녕하세요, 네모바지스폰지밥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정령곰 퀘스트를 거의 다 깼는데요. 이거 하나만 나눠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됐다. 와, 미쳤다. 아, 제가 오늘은 진짜 고인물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. Come on, basic what? Why? 오, 대한 뭐라는 건지 모르겠고요. 어? 방금 윈디비 세 마리 소환하다 했던 것 같은데. 페탈. 그녀는 그의 페탈 벨트를 마셨습니다. 뭐, Well, we can't make you know. 어, 페, 여기 아이템을 잘 봐, 봐야 돼요. 좋은 아이템이니까 엄청 밑에 있겠죠? 하, 꽃잎. 와씨, 개쩐다. 어, 엄청 귀한 걸 얻었습니다. 와, 와, 미쳤다. 야, 리뷰해보도록 하죠. 와, 와, 진짜 쩐다. 개쩐다. 내가 꽃잎 벨트를 얻었다니. 자, 일단 능력 한번 보도록 하죠.
<laughs> 잠깐만. Shift lock. 자, 이게 어떤 패시브일까요? 부스트 토큰 할 때, 어, 한, 하나, 한 번, 벌 한 마리, 어, 맞출 때마다, 벌 한 마리 맞출 때마다, 아, 잠깐만. <laughs> 여기에서 벌을, 그, 집, 아, 그, 뭐지? 꽃잎을 나, 날리는데 벌 한 마리 맞출 때마다, 그, 만 꽃가루씩 전환되고 전환량에 따라 다른가 봐요. 그리고, 얼마나 많이 나갈까? 쿨타임이 삼십 초고, 페탈스톰? 자, 벌 때 노래 키죠. 이거 소리도 한번 들어야 되니까 어차피. 와, 근데 꿀 이렇게 적은 거 처음 본다. 아이고, 적응 안 되라. 억 단위야, 억 단위. 적응이 안 돼요. 몇백억 있다가. 어, 뭐야, 뭐야. 뭐요? 아, 맞다. 아, 스틱버그를 본 것 같은데? 방금 <laughs> 스틱버그라는 이름을 들은 것 같은데. <gasps> 와, 이제부터가 정령곰 퀘스트가 헬이죠. 아유. 자, 여기서 꽃잎 필터 넣는데, 자, 일부터 삼십까지 세면 당연하게 십부터, 아니, 일부터 십까지 한 글자라 쉽고, 십일부터 이십까지 두 글자로 어렵고, 그 삼십은 제외해서 그 이십일부터 이십구까지 세 글자니까 더 어렵죠. 그게 뭐냐면 정령곰 퀘스트입니다. 자, 그러니까 더 좋은 장비를 사가지고 이걸 하는 게 좋죠. 퀘스트는.
자, 그러니까 일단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스트 토큰을 먹으라는데 보이지를 않네. 어디 있는 거야? 전환 엄청 되겠다. 어, 천육백만이에요? 뭐 이렇게 늘어났어? 원래 천백만이었나? 가방 용량이 제일 큰 것 같아요. 패시브보다도. 루트럭? 오십 퍼센트 capacity? 오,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아, 근데 생각보다 안 좋은 것 같은데. 어, 내 꽃잎. 근데 화려하긴 하다, 진짜. 아, 맞다. 자, 이렇게 하면 한 곳 할 수 있습니다. 음, 스프링클러 안 깔고 있었네. 실화냐? 네, 점프를 하면 이게 공중에 뜬 걸로 인식돼서 가까이 된다고 떠요. 아, 그러니까 뭐라 설명하지? 공중에 뜬 걸로 인식돼서 가까이도 돼요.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여기서 한 곳에서 잠수하고 싶은데 뭐 스프링클러를 멀리 해야 된다. 그러면 좀 불편하죠. 네, 한 곳에서 잠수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자, 그리고 또 이쪽 이렇게 멀리 안 가고 이쪽 근처에서만 파밍할 거다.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요. 와우! 가방, 가방 방금 마이크로 컴퓨터도 아니고 쏙쏙 주네요. 진짜 쑥쑥.
근데 이게 백오십억짜리인데 생각보다 안 좋은데? 아, 뭔가 지팡이보다 안 좋은 느낌. 음. 자, 어쨌든 이펙트만 화려하면 됐죠. 저는 벌떼를 이펙트 보는 재미로 또 하기 때문에. 그리고 가방 용량 저거 반이나 늘려줬는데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라고 말하고 싶지만 뭔가, 뭔가 아쉬워. 꽃잎벨트 버프 돼야 돼 솔직히. 자, 이거 다음에는 뭐 꽃잎벨트 샀으니까 이제 꽃잎 세트를 맞췄는데, 아, 다음에는 코코넛 같은 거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아이고, crab 많이 잡아야 되겠네. 아, 판다곰으로 <laughs> 변신돼서 꽃잎 벨트 안 보인다. 꽃잎 벨트가 이펙트도 그렇고 디자인을 잘했네요. 어, 벌써 일억 다시 벌었고. 음, 너무 좋아. 너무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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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너무 좋아. 나이스. 와우. 엄청 줄었어, 가방이. 거의 꽉 차갔는데. 벌들이, 어, 모여있을 때는 효율이 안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벌들은 보통 이렇게 퍼져 있으니까 어차피 모여있을 땐 지팡이로 막 맞추면 되죠. 이제 지팡이 능력은 거의 신경 안 쓰고 해도 된다 이런 거네요. 편하다. 자, 그러면 저는 이제 능력 다 보여줬으니까 안녕히 계세요. 다.